안녕하세요.
안녕, 우리는 피아노과 이 학년 권택빈.
최혜남입니다.
자, 오늘은 어, 신입생 여러분들이 다니게 될 학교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보면 저희 김천예술고등학교 보이죠? 자, 여기가 운동장, 예, 정자, 학교 참 이쁘죠? 자, 자, 지금 보여드릴 곳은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연습할 수 있는 연습실 샛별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야자 시간, 전공 시간에 에, 연습해야 될 연습실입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열심히 연습하고 계시네. 자, 여기는 피아노과 삼 학년, 원래 삼 학년 올라가시는 하태준 선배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후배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파이팅!
<laughs> 화이팅!
어, 파이팅!
어.
자, 여기까지 하고 여기가 이제 일 층. 일 층에는 연습실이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. 자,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이 층. 아까 일 층보다 많죠? 별 다를 건 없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는 이제 피아노과 삼 학년 신민규 선배님. 자, 인사. 자, 후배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화이팅.
<laughs> 화이팅!
삼 년 화이팅.
삼 년 동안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 화이팅. 피아노 화이팅.
화이팅! 자, 여기 이 층도 별 볼 거 없고요. 일 층이랑 똑같죠? 자, 이제 피아노과 연습실이 삼 층까지 있어요. 삼 층은 이 층하고 똑같죠? 누가 연습하는 소리가 들려요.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이제 피아노과 이 학년 조수아 <laughs> 후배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안녕. 안녕. 너네들 아, 파이팅 해라.
화이팅! <laughs> 오케이.
예쁘다.
잘 나오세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샛별관 완전 샛별관 완전 소개가 완료됐고, 이제 다음으로 우리가 공연 시간, 공연 시간에 바로 여러분들이 공연해야 되는 정산아트홀입니다. 자, 여기를 딱 먼저 들어가면 올라가면 보이죠? 선배들 열심히. 그치. 여기가 이제 신입생 여러분들이 입시 때 쳤었던 정산아트홀입니다. 여기는 수요일마다 공연 시간이라는 게 있는데 공연 시간마다 한 사람씩 공연을 하는 곳이고요. 하, 또 피아노과 친구들 실기 칠 때 이제 여기서 실기를 봅니다. 이 정산아트홀에 있는 스타인웨이 피아노, 무려 이억짜리 저희 김호중 팬카페에서 기증을 받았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입시 때 쳤던 피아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
정말 아름답죠? 아, 다음으로 알아볼 곳은 여기 교수실. 교수실은 어떤 곳이냐? 아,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서 레슨할 때 여기서 레슨을 받게 됩니다. 이 피아노가 두 대죠. 여기 레슨 선생님이랑 저기 신입생분들이 앉아서 여기서 레슨하는 곳입니다. 자, 세 가지, 예, 총 연습실 세 곳이 있고요. 이제 여기는 이제 합창실이라고 이제 피아노과랑 성악과 친구들 다 이제 여기서 이제 수업을 받게 됩니다. 자, 여기 또 여기는 뮤지컬 학생들, 그리고 저기는 컴퓨터실, 그리고 여기가 바로 보건실입니다. 아, 저희가 소개해드릴 거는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입학 축하드리고 삼월 달에 밝은 얼굴로 봅시다. 삼 년 동안 잘 지내봅시다. 바이바이.